안녕하세요, 화장실입니다. 오늘은 아이템 파밍, 즉 알기 쉽게 앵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디아블로2를 처음 시작하시거나 오래전에 했다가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디아블로2 정보가 많아, 뭐가 진짜 알짜 정보야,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텐데 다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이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허우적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앵벌, 아이템 파밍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많은 정보들 중에 몇 가지만 추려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어머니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나요. 너가 게임을 하듯이 공부를 했으면 판검사가 됐을 것이다. 어머니 죄송합니다만 그런 일은 없었을 거고요. 아이템 파밍에 대한 정보도 여기저기서 많이 얻으시고 또 봤을 텐데 간단하게 몇 가지만 정리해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 정보는 사냥하려는 지역의 몬스터 최고 레벨입니다. 사냥터의 몬스터 레벨이 높아야 높은 레벨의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물론 이런 정보도 다 얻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걸 다 일일이 열거해 드리려면 정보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은 몇 가지만 딱 알고 중요한 것만, 키포인트만 알고 넘어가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만 닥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사냥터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모든 아이템이라는 거는 가장 높은 레벨의 몬스터가 있는 사냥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표에 보면 TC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Treasure Class의 약자입니다. 얻을 수 있는 보물의 수준을 설명하는 거겠죠. 그리고 몬스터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하얀색으로 표시되는 일반 몬스터, 파란색 표시되는 챔피언 몬스터, 똥색으로 표시되는 유니크 몬스터, 그리고 보스 몬스터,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죠. 표에 보여지는 TC85 지역에서의 일반 몬스터는 아이템 레벨이 85까지 드랍하고요. 챔피언은 거기에 플러스 1을, 그리고 유니크는 플러스 2를 한 87까지 드랍합니다. 몬스터의 이름이 85렙 몬스터인데 유니크다 그러면은 플러스 2를 하시면 되고, 챔피언 파란색 몬스터다 그러면 플러스 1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의문을 가지실 거예요. 캐릭터 레벨이 99가 만렙인데 87이면 너무 낮은 거 아닌가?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현존하는 최상의 유니크템 중에 가장 레벨이 높다는 아이템이 87레벨입니다. 그리고 아이템도 일반템과 유니크템의 레벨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Sacred Armor, 아머 중에 가장 최상위 아머죠. 아머의 일반템 레벨이 87레벨이고, 근데 이게 유니크로 떨어졌다? 이 유니크의 레벨도 87레벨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아이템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반 그 샤코 있지 않습니까? 샤코 모자. 샤코의 레벨은 일반템 레벨이 60레벨이고요. 유니크는 69레벨입니다. 그래서 TC 60 지역에서 사냥을 하면 샤코는 떨어지지만 샤코 유니크는 안 떨어진다는 거죠. 그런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아이템별로 다 알아야 될 필요는 없겠죠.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걸 또 정리한 웹사이트들이 있긴 합니다만 그거는 개인적으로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뭐 다 말씀드린다고 해서 다 외우고 게임을 하진 않으니까요. 그냥 닥치고 표에 나와 있는 TC 85 레벨의 사냥터에서 사냥하다 보면은 다 파밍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액트 1의 피트가 여기서는 구덩이로 표시가 되죠. 이 레저렉션에선 앵벌 중인데 안 나오던데요? 샤코도 안 나오고 뭐 아무것도 안 나오던데요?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네 몇 번이나 거기 가서 사냥을 해봤나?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에 어떤 분들은 메피스토를 10,000번도 잡았다고 합니다. 1만 번도 잡았다고 합니다. 그 과장된 표현이겠지만 모르겠어요. 진짜 10,000번을 잡았을지는. 그렇게 파밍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만 할 수 있는 게 바로 득템이죠. 아이템을 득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보스 몬스터를 잡으면 끝나는데 뭐하러 이런 사냥터까지 다 알려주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왜냐하면 그분들이 이제 옛날에 메피스토를 계속 잡고 거기서 앵벌하고 파밍하고 뭐 디아블로 잡고 바알 잡으면서 앵벌하고 파밍을 했을 테니까요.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왜 이거를 다 사냥터 알려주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스 몬스터를 잡으면 저런 아이템들이 다 나와요. 옆에 보스 몬스터의 레벨을 표기해 드렸지만 최상위 바알이 99렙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아이템들이 다 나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 가시는데 아직 버거우신 레벨이거나 지금은 이게 기존의 디아블로2가 아니고 레저렉션이기 때문에 아직 충분한 아이템, 충분한 저항, 충분한 방어가 갖춰지지 않은 분들이 앵벌을 하고 싶은데 어디가 최적의 장소인가를 많이 찾고들 계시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드리는 거고요. 엉뚱한 데서 레벨업 하면서 앵벌하지 마시고 정확한 목적을 가지시라고 이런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20년 넘은 게임이라 정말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물론 다 알아두면 좋겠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사법고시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만 빼먹을 수 있도록 다른 정보들도 영상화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표는 일부 지역은 이제 레저렉션 버전에 맞춰서 이동 장소를 표기했고요. 그리고 이 표는 제 유튜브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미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궁금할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되도록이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아이템 파밍이 주로 되겠지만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을 주시면 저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관련된 공지는 10월 10일 전에 제가 이벤트 공지를 할 거고요. 간단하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벤트는 PK 이벤트가 될 겁니다. PK 이벤트가 되고 제가 제 자비를 들여서 상금을 걸고 PK 이벤트를 할 예정이고요. PK 일자는 그 공지 이후에 한 달 이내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장실이었습니다. 끝!